예, 안녕하세요. 예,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잠언 칠 장은 그 음행에 미혹되지 말 것에 대하여 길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자, 오늘 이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자, 지금까지 살펴본 잠언을 보면 그 음행에 대한 경계, 자, 이 교훈이 꽤 많이 나, 나옵니다. 자, 이 성적인 타락이 젊은이에게 중요한 문제였기에 솔로몬은 거듭 음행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오늘은 특별히 칠 장 중에서도 전체적으로 이 음행을 경계하라는 부분이지만 이 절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의 내용입니다. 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아멘. 자, 칠 장의 내용이 전체적으로 성적 타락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지만, 자, 이 절의 내용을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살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라는 것으로 좀 이렇게 넓게 폭넓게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법은 무엇인가? 바로 이 예수께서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세상에 속해 살면서 세상의 법을 충실히 지키며 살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이에요. 자, 이 절에서 내 계명을 지켜 살며에서 이 살다라는 동사 히브리어는 하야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 하야라는 단어는 몸이 아픈 상태에서 치유된다는 의미도 있고 또 번성하며 복되게 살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살면 건강한 삶은 물론이고 복된 삶을 살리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법을 얼마나 소중하게 지키는가에 대해서는 이 후반부에 나옵니다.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자, 눈동자처럼 지킨다. 자, 눈동자라는 것은 신체 중 가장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철저하게 보호하고 소중하게 다뤄줘야 하는 기관이에요.
자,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 눈동자는 위험을 빨리 감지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즉, 사람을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역할도 한다는 것이에요. 자, 이, 이, 이런 의미로 본다면 법과 계명을 소유하고 지키는 자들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의미도 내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한 그 이스라엘의 격언이 있어요. 자, 우리가 계명을 잘 지키면 계명은 우리를 이 세상에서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지키며 산다는 것, 이것은 내가 곧 강건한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누리는 방법이고, 내 하나님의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키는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지키는 것 같지만 말씀이 나로 하여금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한다는 의미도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성적 타락, 타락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 위하여 노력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말씀 충만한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키며 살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그에게 능력을 주시며 그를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리라 확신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잠언 칠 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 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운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홀 있는 말로 꿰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